길은 사람과 사람 사이로 흐른다. 무식한 사람에게도 똑똑한 사람에게도 공평하게 길은 사람 사이로 흐른다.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에게 공평한 것은 길이다. 언제나 팔 벌려 반겨주는 것도 길이다. 언제나 눈물 훔쳐서 떠나가던 곳도 길이 있었다. 길은 이어져 있다. 사람과 사람 사이, 정과 정 사이 이어진 이 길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? 매화꽃이 피는 이른 봄, 이 길은 어디로 이어져 있을까? 양산과 밀양을 이어주는 작원잔도로 가본다. 작원잔도는 어떤 곳일까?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.
오랜만에 집을 나서니 신이 난 민배씨. 민배씨 어디 가세요? 양산시 원동면 중리마을에서 출발하여 작원잔도를 지나 깐촌나루터까지 갈 것입니다. 작원잔도는 꼭 봐야 하는 곳이지요.
근데 그거 뭐 장비 줄이 가지고 인원 줄이 가지고 장비로 한다 하는 게 그냥 헛방이더라.
동해안에서 귀순한 북한 남성에 관해서도 이야기하고 이래저래 작원잔도를 향해 걸어간다.
다 그 수로 아이가 수로.
밀양과 양산을 경계로 한 곳에 작원잔도의 흔적이 보인다.
시와 양산시의 경계입니다. 이 경계를 따라서 이 벼랑으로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 이 길을 만들었는데, 이제 우리가 이제 작원잔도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원형이 잘 이렇게 보존되어 있는 지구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이제 잔도라 그러면은 중국의 적벽대전에서 보듯이 그 낭떠러지기를 나무를 박아서 이렇게 이제 선반을 만들어서 간다는 의미에서 잔도인데, 뭐 그런 흉내를 내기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잔도의 원형이 남아있는 겁니다.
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수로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물자를 수송하고 이제 조세를 돈으로 낼 수 없으니까 이제 주로 세곡으로 냈는데, 이 세곡을 수송하는 길인데 이리를 통해서 이제 조령까지 가서 서울로 가는 그런 이제 수송로입니다. 이 물이 흘러가지고 이제 낙동강 그 구포를 해가지고 이제 우리 남해 바다로 나가는데, 이 낙동강이 이제 하류 지역이지요. 근데 이 지역의 수로가 좋고 하기 때문에 이 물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교통이 발달하는데, 그 대표적인 데가 이제 삼랑진이죠. 삼랑진. 그래 이제 이 육로가 발달되지 않고 해로로 가면 여러 가지 풍랑이라든지 외적이라든지 이런 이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한 육지 안에 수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세곡이라든지 뭐 사람이라든지 이런 걸 운반하는 것이 가장 빨리 갈 수 있고 안전한 곳이다.
매화꽃이 핀 낙동강을 따라 걷다 보니 어느새 깐촌나루터까지 오게 되었다.
이게 이제 나루터인데 이제 우리 이제 조창에 이제 후조창에 이제 세곡을 나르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왜 삼랑진이라 하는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, 원래 이제 밀양강에서 내려오는 물길하고 낙동에서 내려오는 물길하고 그게 이제 있고, 저기서 해수가 이제 밀려 들어오면은 이제 파도가 이제 세 군데 이래 친다고 해서 삼랑인데요. 이 삼랑이 이제 수조창이 있고 이럴 때는 굉장히 번성했습니다. 이 번성해서 여기에 중심으로 해서 그 운반하는 간원이라든지 격군이라든지 그 가족이라든지 또 물물교환의 시장 장터라든지 이런 게 이 주변을 위해서 이제 싹 발전했는데, 이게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그 일제 강점기 때 이제 철도가 생기면서 이제 그 경부선하고 경전선을 잇는 이제 분리되는 이제 이 삼랑진 역이 생김으로 해서 그거는 이제 상권이 그쪽으로 다 가서 이제 그렇게 된 곳이죠. 한때는 여기도 영남 지역에서 뭐 손꼽는 번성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
민배씨 어디 가요? 같이 가요.
충정을 표한다. 주로 북쪽에도 하는데 저걸 이제 공진루라고 하기도 하고.